와우.
아, 까비. 딱 동경 형이었으면 딱 칩슛으로 넣는 건데.
내가 있었으면 아예 공에 터치하지도 못해.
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laughs> 난 저런 상황에서 터치가 안 돼.
저도 안 됩니다, 형님. 아, 왼발 슛 안 했네.
어우.
야, 제발.
진석이 형님 왔어요, 진석이.
아, 왔어?
네.
어디 팀이었지? C팀이었지?
네.
아, 뛰라지 한 명 이제.
지금 시작하고 와가지고.
아, 몇 시냐 지금?
오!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군인 다치면 안 되는데.
좀 살살 살살.
나라 지켜야 되는데.
국민이가.
군인.
해군?
상사?
아, 해군인가? 아니, 여기가 대위인가?
아, 대위야?
그런데.
어, 잘 어울리는데? 중대장.
부사관이랑 장교.
어.
장교. 아, 부사관. 장교.
누가 부사관이야?
친구.
아, 헌주가 부사관이야?
아, 아.
아, 어울린다. 뭔가 그 상사. <laughs> 그치, 약간, 그치, 헌주 상사. 약간 그 있잖아, 보급관. <laughs> 어울리잖아. <laughs> 못 참는다. <laughs>
경찰 타는 위관은 처음 보.
아이고.
패스, 패스 정확하게.
혹시, 보면 볼수록 근데 영생님 진짜 팀에 도움이 된다 해야 되나?
잘해, 진국이야. 아, 진짜 많이 뛰어.
어.
조용하게 많이 뛰어.
많이 뛰고, 팀에도 엄청 도움 되는 스타일.
좋아. 같이, 같은 팀은 좋아.
예.
근데 묵묵하게 잘 치잖아. 저 힘이 진짜 안 나가고 오래 있을 사람이라서. <laughs> 저런 사람.
아, 형님이요? 응.
절대로 안 나갈 것 같아.
근데 형님 평일에 딴 그 우리 동네 FS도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뭐, 결국,
형님한테 우리 동네 FS 한번 불러달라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왔어요. 지금 C팀이라서 준비하면 돼요.
힘들면 교체, 힘들면.
한 명 왔어, 한 명.
C팀 한 명 왔습니다. C팀 한 명 왔으니까 힘들면 교체, C팀.
내 생각에 정준 나온다, 저스. <laughs> 오!
아, 안 낫겠다. 와, 역시.
아, 태연이 진국. 아, 태연이 수비.
와. 어?
아, 아웃, 아웃, 아웃. 나이스다, 나이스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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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정준. <laughs> 정준 아깝다. 거의 정준하 느낌 난다.
어?
정준하 느낌. 정준이, 정준. 괜찮아, 정준하 느낌.
지금
와, 옥승이, 와, 세다. 알.
아, 그렇지.
<laughs> 발 뺀다. 너무 늦다. 와, 헌주 여유가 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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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내가 못 봐가지고 오는지를.
파울은 아니네.
아.
실명이야, 실명. 안 다치게, 안 다치게 해라 좀. 플레이, 플레이. 없다, 줄 데가 없다. 원터치만 좀 하면 좋은데. 키퍼 몇 번 주노, 패스를. 와, 터치 맞다. 원터치! 아, 까비. B가 밀리네, 지금. 바로. 아, 세다.
주기 어렵다, 주기 어려워.
지금 B가 밀린다. 이상.
니가 제일 멤버.
갈피 형제 나와있네. 그, 잘한, 02년생 나와있네.
아, 그 교체한다고.
아, 차지. 계속 차지. 그 다음에 태연이가 뒤에 있으니까 다행이다. 너 가운데 받아줘, 가운데. 아, 영생이 <laughs> 많이 뛴다. 좋다. 축구하러 한다.
와,
오, 아, 까비.
더.
Good. <laughs> 저거 뛰는 거 봐. 스탈링처럼 뛰네. <laughs> 그치, 뛰는 거.
이게
그러니까, 뛰는 폼 왜 저러는데.
횡으로 주.
<laughs> 그러니까, 스탈링처럼 뛰는데. 아. 안 아깝다, 하나도 안 아깝다.
사이드.
와, 태연이. 아하, 태연이 좋다.
아, 진짜 개든든하.
저렇게 해주니까 그나마 비비네. 아.
개든든하네.
5분! 힘내 교체해라, C팀.
좋다.
와, 골이야?
와, 노골이야? 노골이야, 노골. 와, 태현이 잘 지킨다.
아이고.
아, 까비. 아. 인아웃, 인아웃. 오케이.
태훈이 안 됐네.
아, 까비. 시팅, 시팅.
아, 페이크 잘 쳤네.
잘했다.
던져.
<laughs> 뭐 하나. 까비, 까비, 까비. 4분, 4분.
왼발.
와, 나이스다, 이거.
오.
와, 씨.
좋았네.
어, 죄송해요. 자, 좋아, 멀리. 좋다, 좋다, 좋다.
아이고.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잘했는데. 하나 이겨보자. 지금 계속 비기고 있다. 아, 태영이 패스 약하다. Good! 아, 아, 잘했다.
와, 미쳤네.
씨.
와.
와, 태연이.
와, 와!
와, 미쳤다. <laughs> 와, 지렸다.
와.
<laughs> 야, 이걸 막았어? 야, 태연이 진짜 태연 진짜 존나 잘한다.
말디니가.
<laughs> 와, 저걸 막어?
방금 뭐지?
진짜, 와, 이거 골인 줄 알았는데.
찍었어요?
어, 찍었어. 와, 대박이다, 진짜. 아, 진짜.
아니 거기 위치가 너무 이상.
골. 와, 진짜 든든하다, 근데, 진짜 태연이. 와, 진짜. 같은 팀 하면 진짜 든든하다.
난 태연이랑 같은 팀. 아니 왜 이상하게 내랑 밸런스는 아닌데 뭐 내랑 그 묶어가지고 맨날 내랑 나랑 같은 팀 같다네 진짜.
오, 정준.
매치 기만 안 돼. 잠깐만 시키면 우리 가포에서 어릴 때 그때 몇 시에?
0대0.
0대0.
응. 0대 0대.
0대0.
<laughs>
0대0. 0대0. 0.
오!
오, 아, 영생구.
파이버! 아, 영생이. 잘한다.
아, 영생이 인기 많노.
<laughs>
근데 영생 볼 때마다 키퍼 들어가 있네.
아니 근데 기분 탓이다, 기분 탓이다.
오, 이나웃이다.
아니다, 아니다.
계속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영생 키퍼 잘하심.
아, 인정.
근데 잘하심.
됐다, 마무리.
마무리다.
골이다, 골이다.
와!
와씨, 뭐야.
아, 근데 저 팀 마당 쓸기 겁나 잘하네.
<laughs> 와,
마당 다 마당 쓴다 저기.
항상 마당 쓸기.
이거는
아,
이거는
골이야? 아,
아, 근데 동호 형이 좀 느낀
와, 씨. 1대0. 아, 드디어 골 넣었네. 1분 반, 1분 반.
넣어도 돼요.
시간 1대0 됐다.
아, 다음 번 고치려면
멤버 졸라 힘들 때 나온다.
멤버
졸라 힘들 때.
지금 힘든데.
아니 그냥 힘들 때 말고 졸라 힘들 때.
지금 졸라 힘든데.
이제
태형이 잘한다.
어, 좋아. 와, 영생님. 와, 개쎄. 와, 좋다.
또 안 뺏겨.
와, 아.
어, 이거 아니다. 이거.
아, 좋아하는데. 1분, 1분.
영민 나쁘네.
야, 1분 1분 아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빠르게, 빠르게.
야, 얘 땀을 안 흘리네.
아까도 1분이야.
와,
와, 좋았다. 아,
양상하게 해라 임마.
잘했다.
우리 다음 카트 몇 분인지 확인해야 된다.
우와.
와, 와, 슈팅.
어림없는 볼.
슈팅 좋다.
잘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거.
아니, 근데 슛이 더 좋다.
뭐야.
와, 형이 앞으로 헤딩 아닙니까?
맞지?
<laughs>
다음 게임 누구야?
형님.
다음 몇 뭐지?
A C A C.
AC?
AC. AC 밀란.
와.
개씨 아웃.
1분 기자. 그거 알지?
뒤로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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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아니.
자, 이제 펜싱 1초.
1시 1초나 그 대한민국 알지? 그 점수 계속 안 난다. 날 때까지.
막공, 막공.
맞고!
아, 골 넣자.
끝!
수고하셨습니다.